비트는 오르는데 도대체 이놈의 alt는 왜 이렇게 떨어지는지, 중간중간 반등은 오는데 이제라도 털어야 하는 건지 투자 심리가 계속 바뀔 텐데요. 오늘 그 두려움 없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반등 그리고 다음 주 폭락 마지막이라 생각합니다. 집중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드라이버 이진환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일일 오후 두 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관세 이슈로 흔들리다가 긴 꼬리를 말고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긴 꼬리를 말고 올라왔음에도 질질질 흐르다가 현재 모양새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alt들만 주구장창 흘러내리니 개미 투자자들이 힘들어서 곡소리가 여기저기 나오고 있는 실정인데요. 지금 이 시점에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이 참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총 세 가지 주제와 함께 지난 영상 복귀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 복귀입니다. 저는 지난 영상에서 육 개월 봉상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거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거리는 팔십사 케이에 머물러 있어서 하방 압력이 길게 보면 강하나 저기까지 갈 가능성은 정말 낮다. 그렇기 때문에 저기 구간을 주었을 경우 정말 매력적인 투자처일 수는 있어도 개미들이 버티지 못할 거라 생각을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일봉상으로 육 개월봉이 저기 있다라는 거는 팔십사 케이 이상 가격은 여기까지 와야 하는데요. 저는 사실상 여기까지 가격은 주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근거는 곧 만나뵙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비트는 파킹해 두고 alt 죽이기를 반복 중인 이 상황은 개미들에게 공포를 주면서 털어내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 반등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질질질 흘러내리는 거는 제가 감히 생각하건대 이번 반등은 구십구 점 구 케이, 말 그대로 백 케이를 넘지 않은 흐름에서 일부 반등이 한 후 다시 재차 내려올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오늘 주제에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털어내는 공포 구간이 올 경우 시즌 종료를 하기에는 현재 위치에서 비트는 상승 패턴이 계속 유지 중이라 alt는 지속적인 털기로 매집 활동을 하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서 alt가 반등주로 이번 주가 도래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제 의견대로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게 일부 alt는 텔레그램에서 안내드린 것처럼 단타성으로 먹고 나온 것도 있고요. 모두 이러한 자료는 텔레그램에 지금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오전, 오후, 저녁 영상이 없더라도 그리고 요일과 상관없이 하루에 한 번씩 브리핑과 시장 상황을 계속 전달드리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과 호흡을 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결국 비트코인 시황으로만 보면 일관성 있게 저는 비트와 alt의 방향성에 있어서 상승만을 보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근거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바로 일단 홀수해의 패턴입니다. 비트코인의 사 년 차트입니다. 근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의 파란색과 초록색 선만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작년 기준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현재 기점으로 비트코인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비트코인은 파란색 주기별로 사 년 주기를 맞았고 초록색 구간으로 들어가는 해 폭발적인 상승을 가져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떤 구간을 가고 있을까요? 바로 초록색 구간과 파란색 구간에서 잘 보시면 아직까지 비트코인은 상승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일관성 있는 게 하나의 지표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백사십 케이까지는 갈 것이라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한 알트 방향성에서 말씀드리는 이 지표, 바로 비트코인의 흐름과 알트코인의 흐름이 굉장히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 년 주기별로 비트코인이 상승했던 구간들의 패턴이 지금과 굉장히 유사한 패턴이 나오고 있고요. 그때 나왔던 패턴을 보면 쌍바닥 형태로 나온 후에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쌍바닥 후에 컵 핸들 패턴이 나오고 있고요. 또 하나 바로 알트코인의 활동입니다. 바로 알트코인의 이 근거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dominance가 빠지는 구간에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잘 알다시피 비트코인의 자금이 빠졌을 때 알트코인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알트코인이 폭발적으로 빠지는 비트코인의 아직 하락이 비트코인만 상승을 가져왔고 dominance의 흐름이 육십 퍼센트에 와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알트코인은 아직까지 하락이 나오지 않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알트코인이 한 번씩 빠졌던 이, 이 급락 흐름에 비트코인이 빠졌던 흐름이 왔을 때는 알트코인이 굉장히 큰 흐름으로 올랐다라는 것인데요. 비트코인은 현재까지도 상승의 흐름만 가지고 있지 아직까지 dominance가 뿌려지지 않는 걸로 봤을 때 알트코인의 붐은 아직 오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세 이슈입니다. 잘 알다시피 현재 관세 이슈로 인해서 시장이 굉장히 흔들리고 있는데요. 연일 트럼프 관세가 화두입니다. 관세를 둘러싼 불확실성과 우려에 비해서 글로벌 증시는 사실 이제 내성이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차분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시장에 차분한 이유는 결국 트럼프는 본인의 화법으로 인해서 결국 미국의 실익을 많은 것을 얻고 협상을 타결하는 그의 협상 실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과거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트럼프 일 기 내각에서 관세 이슈가 있었을 때 그리고 무역전쟁이 있었을 때 모든 것들은 시장에 반응을 했지만 결국 그러한 이슈들은 종결이라는 이슈를 맺었고요. 결국 합의점을 이끌어서 상승 국면으로 가져갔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미국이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트럼프의 화법일 뿐만 아니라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모든 방면에서 따라잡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보시는 자료는 미국과 중국의 지디피 자료인데요. 미국과 지디피에서 중국은 이미 미국과 따라잡을 수 없는 격차가 벌어져 있고 체력 부분에 있어서 미국은 탄탄한 반면에 중국은 체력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결국 장기전으로 갈수록 중국뿐만 아니라 러시아, 그 외 모든 세력들은 미국을 이길 수 없는 곳으로 가기 때문에 눈치 빠른 곳들은 미국이 내뱉는 말들에 협상을 통해서 조금은 내주고 더 많은 것을 취할 수 있는 전략으로 작전을, 서-, 전략을 선회하고 있다는 것을 곳곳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판이 긍정적으로 계속 간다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트럼프를 믿고 간다. 가장 빠르게 돈이 도는 월가 은행에서 암호화폐 관련 거래 확대 움직임이 개빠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월가의 주요 은행들이 트럼프의 암호화폐 산업 지지에 힘입어 아이피오와 주식 발행 등 암호화폐 관련 거래를 확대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는 올해 아이피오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이 두 개만으로 시장이 불탔고 알트코인들이 불탔습니다. 왜 그럴까요? 법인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증거는 차고 넘깁니다. 오늘 단독으로 뜬 뉴스였죠. 지금 적금할 때가 아니야. 코인으로 오조의 대이동이 나온다. 코인으로 머니 무브 일 년 새 오조에서 십조 원으로 거래가 이동하고 있고, 국내 오 대 거래소 예치금은 급증하고 있으며 업비트는 칠 점 칠 조, 빗썸은 이 점 오 조, 금리 인하 기류에 예적금이 빼서 암호화폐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자금이 몰리는 판을 시장이 지금 버려둔다? 저는 쉽지 않을 거라 봅니다. 왜냐하면 이미 투자 심리는 과거의 긴 횡보 동안에 많이 무너졌고요. 지금 비트코인을 고점을 올리면서 신규 유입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 이 상황에서 지금만큼 먹을 만한 곳이 저는 암호화폐만큼 좋은 곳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트럼프 행정부의 오씨씨와 씨에프피비에서도 심화 친암호화폐 정책 강화 가능성이 계속적으로 보고 있죠. 보시다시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새롭게 임명한 관리들이 통화감독청과 소비자, 소비자 금융보호국의 정책을 변화시킬 것으로 예상이 된다면서 이미 친암호화폐 성향의 인사들을 배치를 시키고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칠 것이라는 건 이미 예고가 되어 있죠. 이렇게 많은 근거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우하향을 한다라고 믿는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사실 암호화폐판에서 큰 돈을 벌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 봅니다. 다시 돌아가 오늘의 주제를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 첫 번째, 이번 주 반등 구간이 예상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큰 흐름에서 호재와 관세 이슈들을 지금까지 배웠다면 지난 영상 복귀와 함께 지금 이번 주에 여러분들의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주제 시간인데요. 이번 주 반등 구간을 예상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일부 반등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흐름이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백 케이는 넘지 않는 흐름으로 갈 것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내에 거래를 하신다고 하면 비트코인은 구십구 점 구 케이 안에서 이 안에서만 거래를 하시는 것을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이 흐름은 아래 꼬리가 달렸던 흐름에서 질질질 오면서 쓰리 패턴이 나왔는데요. 이 쓰리 패턴은 다시 한번 큰 패닉을 유도를 해서 여기 나왔던 꼬리까지 도달하기에 굉장히 좋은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쓰리 바닥을 찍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하나, 둘 쌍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턴을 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요. 짧은 파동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한 파동, 그리고 두 파동, 그리고 다시 빠지는 긴 흐름으로 가장 개미들이 흔들리는 패닉 구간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고점이 돌파하는 흐름은 차후에 보더라도 좋고요. 지금은 비트코인 흐름만 봤을 때 오늘의 기억해야 할 거는 백 케이를 넘지 않는 흐름이 이번 주에 나올 것 같다. 뭐 구십구 점 구 케이에 딱 맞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백 케이를 넘지 않는 흐름으로 이번 주는 양봉의 흐름으로 비트코인은 흘러갈 것 같은데요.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 알트코인도 움직인다는 얘기겠죠. 결국 어제부터 알트코인들의 주봉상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다 마찬가지입니다. 퀀텀도 지금 슬슬 움직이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주봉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이번 주에 나왔던 흐름에 연이어서 다시 주봉이 이렇게 양봉이 뛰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런 가격들 어떻습니까? 매력적일까요? 아니죠. 비트코인이 백 케이를 넘지 못한다는 얘기는 알트코인도 넘지 못하는 흐름이 저는 나올 것이라 본다는 얘기고요. 그 얘기는 결국 알트코인이 주봉상 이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먹고 빠지는 흐름이 가장 베스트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봉이 전체적으로 지금 양봉 흐름으로 턴턴턴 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알트코인의 삼각수렴상 나왔던 애들은 흘렀기 때문에 지금 에이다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의 최소한 오십 퍼센트는 버리거나 익절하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지 않아도 먹을 애들이 참 많다는 겁니다. 오늘은 어차피 화요일밖에 되지 않았고요. 수, 목, 금, 토, 일 우리는 일요일까지 시간이 있습니다. 그 얘기는 주봉에 아직 양봉을 뜨지 않은 애들을 슬슬 타져보시면 되고요. 룸 네트워크처럼 이렇게 먼저 간 애들은 삼각수렴상 끝난 애들 윗꼬리 달고 슉 내려오는 흐름으로 알트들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런 애들은 주봉상 나왔기 때문에 일봉상 다시 한번 패닉으로 흐름으로 빠지는 흐름으로 빠질 텐데요. 이때가 진정한 바닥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가격이 지금 반등 후 떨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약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개미들이 패닉 셀이 나올 수 있겠죠. 우리는 그때 뭘 해야 할까요? 바로 줍줍줍을 하면 됩니다. 다 마찬가지로 주봉의 흐름이 비트코인에 따라서 흐름을 반등의 흐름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내가 물려 있으시거나 아니면 익절을 해야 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참고하셔서 판단하셔서 그 다음 개인 매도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드시라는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입니다. 일단 반등 구간 예상과 탈출 구간 전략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자료 근거를 통한 알트코인 시작도 안 했다. 제가 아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바로 알트코인의 붐이 지금 매집 구간에서 왔고요. 보시다시피 알트코인의 자금이 들어오는 이 순간 바로 폭발적인 상승이 이렇게 윗꼬리, 세모, 목지, 꼭서리, 꼭지점 형태로 나타나야 하는데 지금 나오지도 않고요. 지속적으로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알트코인들은 매집의 형태로 왔다는 겁니다. 이 매집의 형태는 과거의 패턴에서 나왔었던 것처럼 가장 길게 나왔던 구간에서 나오고 있고 그 다음 전고로 향해 간다는 흐름으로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개미털기 패닉 구십이 케이에 대비하라고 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일봉상 이 흐름이 구십구 케이까지 하나의 웅덩이, 그리고 두 번째 웅덩이, 그리고 세 번째 웅덩이를 한 다음에 찍고 패닉을 준 이 구간이 이 구간을 열어두는 구간은 바로 아래 꼬리가 났었던 이 구간이기 때문에 쓰리바닥으로 갈 수 있는 이 구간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이 웅덩이가 마지막 웅덩이로 갈 수 있는 흐름으로 채널 라인이 양-, 형성되는 라인이라는 얘기겠죠. 그 흐름은 결국 이번 주까지는 양봉의 흐름으로 보지만 다음 주가 넘어가는 주부터는 한 번 더 패닉 셀을 나올 수 있고요. 그 흐름은 구십이 케이까지 보여준다는 내용입니다. 결국 구십이 케이에 대비한다고 유도해서 다 털어먹을 가능성이 높은 한 주라는 얘기는 다음 주를 얘기하는 거고요. 네 번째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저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을 항상 비중을 오십 퍼센트로 가져가는 걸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구간에 따라서 알트코인 비중을 칠 대 삼 또는 오 대 오 비율로 비트코인 칠, 오십 퍼센트 아니면 이렇게 가져가는 칠십 퍼센트냐 오십 퍼센트의 전략을 가져가고 알트코인을 대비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은 비트코인은 누가 뭐래도 하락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잘 가고 있고요. 상승 추세 라인 안에서 누구보다 잘 채널 라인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흐름은 지금 여기서 조정을 받고 있지만 또 다시 여기서 한번 구십이 케이를 깰지언정 이 박스권이 무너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저는 백사십 케이까지는 계속적으로 갈 것이라 보는데요. 결국 알트들이 여러분들이 곡소리가 많이 나고 있잖아요. 이 얘기는 결국 알트코인이 움직이는 그 시점이 어디냐를 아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저는 이런 시나리오도 사실 갖고 있습니다. 바로 나오지는 말아야 할 최악의 시나리오 네 번째인데요. 이 최악의 시나리오 네 번째가 뭐냐면 비트코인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상으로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아, 내려와야 알트코인이 움직인다라고 했는데요. 이 내려오지 않는다라는 건 결국 비트코인이 계속 이 가격이거나 높이 올라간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이 저는 백사십 케이까지 보인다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여기까지 갈 때 동안 알트코인들을 지금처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횡보를 시키거나 또다시 하락으로 죽어라 턴다는 얘기인데요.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이 최악의 시나리오 하나가 바로 관세 이슈입니다. 트럼프 일기 때 무역 협상을 가지고 간 것도 기간을 가지고 육 개월, 길게는 일 년까지 끌고 그 다음 시장이 우상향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관세 이슈가 있었던 이천십팔 년과 칠월 육일부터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일일까지 어땠습니까? 단기간에서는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다가 또다시 하락을 가져가고 그 다음 턴을 한 본격적인 시간은 바로 이천십팔 년 칠월 육일부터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까지 약 일 년이 안 되는 시간 동안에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었다는 얘기인데요. 그 얘기는 결국 비트코인이 만약 관세 이슈에 대해서 그리고 정부 정책에 따라서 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제도권 안에 들어가는 것들을 계속 원한다고 하면 질질 끄는 개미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횡보를 만들 수도 있다라는 게 제 마지막 시나리오인데요. 현재 구간으로 봤을 때 저는 비트코인은 상승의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고 있고요. 또 하나가 육 개월 봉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이 아직까지도 시간 안에 갇혀 있습니다. 결국 이 시간 안에 갇혀 있지만 육 개월 봉상 이 봉이 끝나야 또다시 다른 봉이 생성을 할 텐데요. 그 얘기는 결국 밑으로 내릴 생각이 없다라는 제 의견이 있다고 하면 위로 올려야 하는데, 지금의 구조상 이 육 개월 봉을 올리려고 하는 봉인지는 또다시 봉을 쪼개봐야 할 텐데요. 아직까지 삼 개월 봉이 시간이 남아있고, 만약에 이 봉을 올리려는 의도가 강하게 있다고 하면 사월 일일 전에 빠르게 올려야만 볼린저 밴드 상단이 올라타고 그 다음 또다시 상승으로 가는 흐름으로 마지막 백사십 개까지 도달하는 흐름으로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짧게 짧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텐데요. 결국 우리는 사월 일일 전에 이 봉이 길게 가는 봉인지 아니면 시간 최악의 시나리오로 가는 봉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결론을 지으면 이번 주에는 단타 구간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할 건 주봉상 백 케이를 넘지 않는 비트의 흐름을 이해하시고, 알트코인의 주봉이 양봉이 되지 않는 애들은 단타성으로 먹을 수 있는 애들이 있다라는 것만 예의주시하면 좋을 것 같고요. 관세 이슈는 체력적으로 미국만큼 강한 곳이 없습니다. 트럼프의 화법상 결국 실익에서 많은 것을 얻고 협상이 타결될 것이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이번 주에 비중이 물려있으신 분들은 펌핑에 털고 아니면 반반 전략을 구사하시고요. 다음 주 구간에 다시 재매집하는 것이 현명해 보입니다. 비트코인의 고점은 아직도 멀었고 알트 시즌은 시작도 안 했다는 오늘 근거 자료들을 토대로 사이클 때마다 본격적인 알트 시즌 전에 부정 출발하는 놈은 언제나 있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때마다 이번 시즌엔 알트 불장 없다는 얘기도 항상 나왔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여러분, 항상 코인판은 우리의 예상을 뒤엎어서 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텔레그램 통해서 지속적으로 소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